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그 응답이 주님 뜻 안에서 주님의 시기에 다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요엘의 아버지인 브두엘은 자신의 아들에게만큼은 정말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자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요엘이라 지은 것입니다. 그만큼 요엘이 선지자로 활동하던 이 시기가 너무나 타락한 시기였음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전무후무한 대재앙이 일어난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보니까 메뚜기 떼가 남유다 온 땅을 완전히 휩쓸고 가서 정말 전 국토가 황폐케하게 된 그런 대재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것도 4절에 보니까 네 번이나 메뚜기가 쓸고 가고 또 쓸고 가고 또 쓸고 가고 또 쓸고 가고 네 번이나 이렇게 쓸고 갈 정도로 완전히 초전박살난 그러한 대재앙을 겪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사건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저 우연히 일어난 하나의 자연 현상과 같은 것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깨닫지 못하고 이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거야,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러한 식으로 여겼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1절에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이 재앙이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심판하기 위한 하나의 경고 메시지로 던진 거야 라고 요엘에게 그것을 남유다에게 경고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엘은 2절에 늙은 자들과 11절에 농부들, 그리고 13절에 제사장들, 그리고 이 모두를 아우르는 다시 2절에 보면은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귀 기울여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일어난 이 메뚜기 재앙은 저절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에 심판에 대한 경고로서 이것을 준 것이니 너희는 깨어 울라라고 외쳤다라는 것이죠. 먼저 요엘은 늙은 자들을 먼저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진짜 오랜 세월 살아오셨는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정말 이러한 메뚜기 재앙이 있었습니까?
단회적으로 그냥 어느 정도의 밭에 이런 피해를 입힌 정도의 메뚜기 재앙은 있었지만 이렇게 정말 전무후무한 네 번에 걸쳐서 정말 우리 나라 전체가 국토가 흔들릴 정도의 이러한 메뚜기 재앙을 본 적이 있느냐라고 이 늙은 자들에게 먼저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것은 그 어느 때에도 이러한 일은 없었다라는 것을 돌려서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이나 또는 자연재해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신 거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한 이 일을 아주 자세히 정말 귀에 피가 나도록 자자대대 손손 후손들에게 전할 것을 명령합니다. 또 이번엔 5절에 취하는 자들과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에게 너희는 깨어 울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술을 마시는 자들은 단지 술에 취해 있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실상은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는 행위 중에서 마지막에 이제 뭐 말씀 안 띄워주셔도 돼요. 이따 띄워달라고 할 때 띄워주세요. 예. 그 성전에서 음녀들과 그 음행하는 그 마지막에 그 앞전에 무슨 행위가 있냐면은 포도주를 마시는, 술을 마시는 그런 바알을 섬길 때, 바알에게 제사할 때 그런 행위가 있습니다. 술을 취한 자들, 취하는 자들, 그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 특별히 바알을 섬기는 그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5절에 보니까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끊어졌습니까? 6절과 7절에 강력한 다른 한 민족이 엄청난 수로 밀고 들어와서 정말 초토화시켜버렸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즉 이것은 진짜 다른 한 민족, 정말 엄청난 강대국 중에 한 민족이 남유다를 쳐들어왔다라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강력한 민족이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정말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메뚜기 재앙을 비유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정말 그 메뚜기 재앙이 어느 정도로 정말 강력했는지 진짜 강력한 한 민족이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그냥 멸살시킨 것처럼 그렇게 해놓고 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메뚜기 재앙으로 너희는 더 이상 술을 못 마시게 되었는데 뿐만 아니라 9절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께 예배도 못 드리게 되었는데 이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왔음을 경고하는 것으로 이 재앙이 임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심판이 가까웠다라는 징조이니 너희는 깨어, 즉 단순히 술 취한 것에서부터 깨어나라라는 뜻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바알을 이제는 단절시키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는 그러한 뜻으로 깨어 기도하라라는 것이죠. 즉 회개 기도하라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것도 8절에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 같이, 즉 결혼을 앞둔 여인이 그 예비 신랑을 잃은 그 슬픈 심정으로 통곡하면서 회개 기도하래요. 이어서 요엘은 11절에 농부들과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에게도 울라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10절에 10절 띄워주세요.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짐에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11절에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또 12절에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기 때문에 통곡하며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그들의 할 일, 농부들 또 포도원을 가꾸는 그들의 할 일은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 그들의 할 일이 있는데도 이것을 못했다라는 것이죠. 왜 못했느냐? 그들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데 바쁘다 보니까, 우리가 호세아에서도 살펴보았지만 물론 호세아 시대보다 이 시대가 더 빠릅니다. 더 앞전에 있는 시대예요. 이 시대도 호세아 시대와 마찬가지로 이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서 주어진 은혜라고 여겨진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통해서 주어진 것으로 여겼어요. 그리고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더 재밌었거든요. 왜요? 술 마시는 교제 시간도 있죠. 또 음녀들과 그 성전에서 그 음녀들과 그 음행하는 그 쾌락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점점 더 멀리하고 오히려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일에 더 힘썼다는 거죠. 요시야, 많은 학자들이 이거를 좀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는데 이 요엘의 이 활동 시기가 요시야 시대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요시야가 처음에는 제사장이 있을 때에는 좀 잘했어요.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그 제사장이 죽고 나서 이가 완전히 엇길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 바알과 이 아세라를 섬기는 일에 더 힘썼다라는 것이죠. 더 이 타락의 길을 걸었던 거예요. 그러니 왕도 그러니 모든 민족들이 오히려 옥타 잘 됐구나. 아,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이제 제대로 그냥 합법적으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수 있겠구나 하면서 더 기승을 막 부리려고 하던 이 시대가 바로 이 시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니들이 니들의 할 일을 제대로 못했으니 이러한 멸망이 초래됐다. 그러니 너희는 통곡하며 울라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요엘은 13절에 제사장들에게도 울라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14절에 금식일을 정하고 모든 백성들과 장로들이 밤새도록 금식하며 또 철야하며 회개기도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왜요? 지금까지 본문을 살펴본 바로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으니 빨리 회개하여 회복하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나 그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지 실질적인 것은 15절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왜 제사장들에게 왜 울라라고 말씀했냐면은, 그리고 더 그 앞전에 농부들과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에게 왜 울라라고 말씀했냐면은, 그리고 더 앞전에 술 취하는 자들, 취하는 자들에게 왜 울라라고 말씀했냐면은, 그리고 더 앞전에 그 늙은 자들에게 왜 들으라, 귀 기울여 들으라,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바로 이 15절 때문이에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제 곧 도래하니 너희는 슬퍼하며, 그것도 처녀가 예비 신랑을 사랑하는 그 신랑을 잃은 그 심정으로 애곡하며 울부짖으며 밤새도록 금식하며 회개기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겪은 이 메뚜기 재앙보다 훨씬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이 도래하고 있으니 너희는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유를 16절 이하 20절까지 해서 계속해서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메뚜기 재앙을 겪어보았듯이 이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이 곧 도래하니 우리 모두 울라라고 요엘이 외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것을 우리의 자자대대 손손 우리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는 깨어 울며 기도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없어도 <laughs> 기도해야 됩니다. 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24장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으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인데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 말씀을 읽다 보면 꼭 지금 이 시대와 너무 흡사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여호와의 증인이 막 판을 치던 시대가 있었죠. 근데 요즘은 아예 신천지가 대놓고 기승을 부립니다. 여전히 러시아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우리는 전쟁하면 6.25 전쟁 막 이렇게 세계 2차 대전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 지금도 그와 맞먹는 전쟁이 우리 주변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때 아닌 홍수나 지진, 강력한 태풍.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지진이랑은 좀 별개의 나라였죠. 전혀 상관없는. 일본에서나 좀 많이 일어났었지 우리나라는 지진에 대해서 별로 심각성을 못 느꼈는데 요즘에는 우리나라에서도 곳곳에서 지진이 발생하고 있죠. 태풍도 엄청난 토네이도 여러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고 또 살인적인 폭염, 폭설 이런 것이 그냥 전 세계에서 아주 심각하죠. 얼마 전에는 캐나다의 그런 산불로 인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아예 국가에서 손을 뗄 정도로 엄청난 산불이 일어나기도 했죠. 이제는 축구장에서 기도 세레머니 같은 그런 것도 볼 수 없습니다. 예전에는 좀 소위 말해서 이제 믿는 그런 선수들이 골을 넣고 나면은 꼭 기도 세레머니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러한 모습도 이제 못하게 막고 있고, 또는 시상식장에서도 예전에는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먼저 돌린다라고 이렇게 수상 소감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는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이 아니죠. 안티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우리를 미워하죠. 우리의 꼬투리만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죠. 뿐만 아니라 중동에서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사회에서 거의 따돌림을 당하게 되고 심지어는 경제적 활동, 사회적 활동도 제한받게 되는, 더 나아가서는 그런 무장 세력들에 의해서는 목숨도 순교도 이렇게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다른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만물의 마지막 때와 같은 시대 속에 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이방인들과 같이 지금 이 시대가 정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하면 내 자녀들 출세, 좋은 대학, 이런 것에 지금 우리가 힘써야 될 때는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이런 것을 우리가 배제시킬 수는 없지만 우선순위가 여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지, 내 자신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거울 앞에 섰을 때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을 정도로 우리가 그러한 성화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거기에 더 힘써야 될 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기를 간구한다라는 그 말씀처럼 정말 내 영혼이 먼저여야 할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엘은 깨어 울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게 우리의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의 삶의 태도요, 삶의 어쩌면 방향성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마지막 때에 우리는 깨어, 또는 베드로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정신을 차리고, 이 베드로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저 이방인들이 구하는 그러한 것을 달라라고 간구만 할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고 또 더 우선적으로는 우리의 정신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그 성화의 모습도 더더욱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왜요? 거센 풍랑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 시대, 이 악하고 이 음란한 정말 많은 우상들이 곳곳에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우뚝 설 수 있는 힘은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기도 외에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기도함으로 무슨 육체적인 무슨 응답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하나의 방법도 기도뿐이다라는 것이죠. 물론 말씀과 기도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기도뿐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에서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아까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제는 그 같은 장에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깨어 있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깨어 있는 비결이 뭐냐? 기도라는 것이죠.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것입니다. 열 처녀 비유에서 그 다섯 처녀가 신랑이 더디옴으로 기름이 다 떨어져서 기름 사러 가잖아요. 그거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신랑이 더디 올 때 언제 올지도 몰라서 그냥 기름 사러 가다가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고 그냥 낙오되는 그러한 처지밖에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깨어 있으라고 명령하신 것은 바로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그러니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은 뭐냐? 지금 기도할 때라는 것이죠. 깨어 기도하는 자는 그때와 그 시를 알지 못해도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 기름 등불을, 여분의 기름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같이 신랑이 더디와도 언제든지 기도하고 있는 자는 같이 맞이하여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깨어 기도하는 자는 도둑같이 주님이 오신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깨어 기도하는 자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신랑이 더디옴으로 더디 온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이와 같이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간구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 그러한 달라, 간구, 들어 응답해달라는 그런 간구가 아니라 기도는 바로 이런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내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위한, 어떻게 하면 내가 성화의 그 길을, 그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갈 수 있을까? 그러한 기도를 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이 신랑이 더디 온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는 그 준비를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그 처녀들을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에 기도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일수록 깨어 기도함으로 죄에서 벗어나 지혜롭게 언제든지 오실 신랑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마지막 때에 살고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의 끝은 죽음이 아니죠. 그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심판을 위해서 우리는 잘 죽기 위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 죽을까? 어떻게 하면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잘 죽을까? 그래서 그 부활의 주님과 함께 다시 부활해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릴까? 즉 우리가 이 땅에 이 기회에 이 시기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잘 죽기 위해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잘 죽기 위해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놓지 않아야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만 근심 걱정 염려하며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 기도 제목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그 기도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여호와의 날, 즉 마지막 때에 다가올 심판을 대비하는 기도도 더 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은 반드시 옵니다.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임합니다. 왜요? 예수님의 명령이셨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 심판, 이 재림, 이 끝, 이것을 잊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 시대 속에서 많은 것들로 하여금 잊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 오늘 밤에 주님이 오셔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데 우리는 내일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요. 마지막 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즉 사무엘과 같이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를 쉬는 것은 곧 죄라는 것이죠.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깨어 기도함으로 그날을 준비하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천국 잔치에 들어가 오늘 본문의 15절에 나오는 슬픈 날이 아니라 웃음이 가득한 날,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다 황폐한 것이 아니라 가득가득한 날, 그리고 16절에 기쁨과 즐거움이 끊어진 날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이 항상 이어지는 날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